자, 이번 판은 미드 제드입니다.
생성까지
Q 한 대 맞춰주시고, 제드가 일 렙 Q쿨이 은근 짧아서 계속 맞춰주면 피 금방 달아요. 오, 굴러서 맞아버렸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kill.
잡았다.
Double kill.
오케이. 저걸 끝까지 들어와 버리네. 아, 근데 상대 에코가 이 킬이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똑같이 이 킬씩 먹었네요. 근데 라인이 제가 훨씬 더 이득이어서 나쁘다고 생각은 들지 않네요. 방금 같이 죽은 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 일로와. Q 한 대만 맞아. 오케이. 일단 에코가 돌아오면 육 렙이 찍혀 있을 테니까 바로 궁으로 잡아버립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얍! <laughs> 이러면 사 킬이 됐구만. 요우무와 신발이 나왔으니까 라인 정리를 한 다음에 로밍을 다니는 식으로다가 해봅시다. 음, 렉사이 잡으러 가자. 좋고요. 오케이. 잡았다. 잠깐 빠졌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저기 와드가 보이긴 했는데 일단 미드 라인 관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미드 먼저 달려가겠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좋습니다.
되었습니다.
렉사이가 미드를 정말 많이 오네. 일단 한 라인 더 먹고 집에 갑시다. 아, 근데 top이 일육일이면은 피오라가 너무 세겠는데요? 일단 드락사르 올리고 포션 팔고 탐식의 망치를 삽시다. 오케이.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계속 계속 들어와 렉사이. 어, 이번 판은 죽음의 무도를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지속딜로 약간 피오라를 그렇게 가볍게 이기려면 지속딜로 죽음의 무도 있으면 좀 낫긴 하거든요. 자, 양날도끼 올리고 주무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줘! 일단 베인 잡았고 응수도 있고 하니까 좋고요. 피오라가 방템을 올린 건 아니어서 체력도 지금 거드라가 아니라 굶주린이더라거든요. 충분히 녹여요. 좋습니다. 이제 곡괭이 하나 올리도록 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 상황에선 제가 계속 피오라만 잡아주면 우리 팀이 어느 정도는 편해질 거예요. 기다렸다가 아, 이거 케이틀린 킬 먹으면 또 좋죠. 케이틀린이 이제 코어 하나만 더 뜨면은 한타에서 되게 좋아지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저렇게 되면 안 되는데.
적 더블 킬.
좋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제가 돈을 이천육백이십오 원을 모아야 되니까 아, 파밍을 해서 성장하는 것도 괜찮긴 한데 지금 우리 팀이 좀 불리하다 보니까 파밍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거 바론 가죠? 이거 제가 맞고 바론 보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좋아요. 아주 만족스러운 팀워크네요, 이거는. 다음은 린탑을 가도록 할게요. 전 피오라 마크 해야 되니까. 우리 피오라 친구를 막으러 갑시다. 이거 피오라? 오케이, 좋아요. 게임이 많이 뒤집혔네요. 저는 bottom 밀어도 되겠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학살
오케이. 피흡이 좋다 보니까 맞딜에서 안 밀려요. 좋아요. 좋습니다. 이거는 오케이, 좋고요.
마무리.
그냥 밀면 끝나겠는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근데 우리 팀이 많이 싸우긴 했는데 뭐 누가 던진다거나 막 그런 건 없어가지고 다행이네요. 다들 끝까지 해줘, 해줘서 딜량은 아주 깔끔하게 사만 넣었네요. 좋습니다.
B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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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